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모든 성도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지난 시간 우리는 그리스도인과 국가의 관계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올바른 그리스도인이라면 잘못된 정부를 향해 올바른 비판의 목소리를 낼 수 있으면서 동시에 그들을 위해 중보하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 세우시는 이 나라를 위한 현명하고 지혜로운 위정자와 정부가 바로 설 수 있도록 우리는 날마다 깨어 기도해야 함을 함께 나누었지요. 오늘은 이어서 율법의 성취로서의 이웃사랑 권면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통하여 일반 권면을 요약합니다. 바울이 전하는 일반 권면의 핵심은 바로 사랑, 특별히 세상의 에로스적인 사랑을 넘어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사랑, 아가페 사랑이지요. 세상의 에로스 사랑과는 다르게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인 이 아가페는요, 확장성이 있다고 함께 나누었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은 나 혼자 그냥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 이웃에게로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을 통해 신앙 공동체 안에서의 형제 사랑을 이야기하고 더 나아가 구체적으로 이웃을 환대하는 이웃에게까지 우리의 사랑을 확장시켰습니다. 심지어 그 사랑은 원수가 주리면 먹이고 목마르면 마시게 하는 원수 사랑에까지 이어졌지요. 이것이 바로 바울이 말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여김을 받은 그리스도인에게 합당한 화목하고 화평을 이루는 삶이었습니다.
그 삶은 모든 사랑을 사랑함으로써 일상적인 삶에서도 하나님의 의를 실천하는 삶인 것이죠. 그리고 바울은 그 일상적인 삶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으로 아무에게도 사랑의 빚 외에는 빚을 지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바울의 권면에 따라 살면서 어떤 빚도 져서는 안 되는 것일까요? 우리가 오늘날 살아가는 데 있어 빚은 거의 필수가 되었는데 말이죠. 제가 대학교를 다니기 위해서 학자금 대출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학업을 이어갈 돈이 없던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됐었죠. 또 요즘에 집을 살 때 자신이 가진 돈만으로 사는 경우는 거의 없죠. 대부분 은행에서 돈을 빌려 사게 됩니다. 바울은 이렇게 모든 채무 관계를 금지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기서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빚지는 모든 행위를 금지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빚진 자는 그 빚을 가-, 반드시 갚아야 하는 것을 유념하고 성실하게 채무를 이행하여 빚을 결국에는 모두 없애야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친한 사람에게 돈을 빌려줘도요, 그 사람이 갚지 않으면 그 관계가 결국 틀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필요에 따라 빚을 질 수 있지만요, 결국 그 채무를 성실하게 이행하는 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우리가 유일하게 사랑의 빚에 대해서는 계속 지고 있어도 된다고 전합니다. 사랑의 빚으로 번역된 헬라어는 토 알렐루스 아가판인데요. 그 뜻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란 뜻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말하는 사랑의 빚은 우리 믿는 자가 평생 동안 완전하게 갚을 수 없는 빚이기도 하죠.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하여 구원을 받은 보혈의 사랑의 빚을 진 자들이기 때문이죠. 이런 의미에서 종교개혁의 초석을 다졌던 존 위클리프는 사랑은 우리 믿는 자가 완전하게 갚을 수 없는 빚이다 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초기 교회사에서 유명한 교부인 오리겐은 사랑의 빚은 영구히 우리와 함께 남아있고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며 이것은 우리가 매일 주고 영원히 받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은혜의 빚, 사랑의 빚은 우리가 평생을 걸쳐 갚는다고 해도 결코 갚을 수 없는 사랑의 빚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권면에 따라 사랑의 빚진 자로서 죽을 때까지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까지 사랑하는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 라고 명령하시면서 이것이 새 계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울은 그렇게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남을 사랑할 때 율법을 다 이루었음을 설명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사랑에 대해서 부채의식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으며 그때의 모든 율법은 우리 안에서 완성된다는 것이죠. 바울은 오늘 팔 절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위하여 보혈을 흘리심으로 사랑의 율법을 완성하셨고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산다면 우리 또한 그 율법을 완성하게 된다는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다음 구 절 말씀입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바울은 이전에 받았던 율법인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와 같은 십계명의 항목을 나열합니다. 그러면서도 이러한 옛 율법이 이제 새로운 율법 안에서 모두 통합됨을 설명하는데요. 그 새 율법이 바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이지요. 여기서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라는 말씀을 원문대로 번역하면 이 말씀 가운데 다 요약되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인간관계와 관련된 계명들이 어떤 결론에 이른다는 것인데요. 그 결론은 바로 나 자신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이웃은 우리가 지금까지 말씀을 통해 나눴던 대로 내 주변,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인 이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는 모든 사람을 뜻합니다. 심지어 정말 사랑하고 싶지 않은 그 원수에게까지 이웃의 범위가 확장되기에 우리는 모든 사람을 사랑함으로써 사랑의 빚을 갚으며 율법을 완성해 나가야 합니다. 마지막 십 절 말씀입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십 절 말씀에서는 아가페 사랑에 두드러지는 특징이 나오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나라의 모든 교회와 성도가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 모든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고 도리어 선을 행한다면 교회는 세상 가운데 인정받고 참 전도하기도 쉬운 그런 환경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마주한 현실은 그렇지 않죠. 교회를 바라보는 세상의 시선이 아주 뜨겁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많은 교회와 많은 성도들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삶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이죠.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많은 목회자, 많은 성도들이 악을 행하였습니다. 그렇게 반복되는 많은 사건들로 인해 이제 세상은 교회를 따가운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죠. 이 현실로, 이 현실이 우리로, 우리로부터 비롯되었다면 이 문제를 해결하는 시작도 바로 우리의 삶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대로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아가페 사랑의 능력을 우리 삶에서 실천하고 악을 행하지 않는 세상과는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갈 때 세상은 다시 교회에서 희망을 발견하고 교회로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어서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전하지요. 여기서 완성이니라 라고 번역된 플레로마의 뜻은 가득하게 채우다, 넘치게 하다, 충만하게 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따라서 율법의 완성이라는 말은 율법이라는 그릇에 넘치도록 우리의 사랑을 가득 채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우리의 삶의 사랑, 우리의 삶이 사랑으로 우리 인생을 가득 넘치게 채울 수 있다면 세상은 우리 안에서 희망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과 자비가 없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만이 유일한 생명이 됨을 그들은 깨닫게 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참된 예배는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을 그분께 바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분께 삶을 바친 구체적인 모습이 바로 사랑하는 삶인 것이죠. 많은 교회가 이 사랑을 하지 못했습니다. 많은 교역자와 성도들이 사랑하지 못하고 악을 행하는 모습을 보였기에 오늘날, 오늘날 교회가 위기라는 소리를 듣게 되었죠. 이제 우리가 다시 회개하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모든 사람을 사랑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바침으로 이제 사랑으로 우리의 삶을 가득 채워 하나님이 원하시는 율법의 완성이 되는 삶을 살겠습니다. 고백하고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할 때 성령님, 우리 안에 새 율법의 완성을 이루어 주십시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이 가득 넘쳐 나와 내 이웃 그리고 원수까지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진정한 예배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며 결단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도 복된 새 하루 허락하시고 이 새벽 주님 앞에 말씀으로 기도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일반 권면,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의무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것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이웃, 그리고 모든 사람, 심지어 원수에게까지 이르는 확장의 성격을 가진 하나님이 주시는 아가페 사랑이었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기억하고 그 사랑을 삶 속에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능력이, 하나님 율법의 완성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닮아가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복된 참으로 참된 성도의 삶, 참된 교회, 교회가 교회되는 역사, 성도가 성도되는 역사가 로마서를 통해, 로마서를 목, 함께 묵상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기 원합니다. 진리의 빛으로 우리를 가득 비추기를 원하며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